저는 좌욕은 다다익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할수록 좋다. 사실은 국립암센터 의사 5명이서 모여서 책을 집필을 했는데요. 조만간에 나옵니다만 좌욕을 몇 번 하는 걸 추천할 거냐라는 얘기를 가지고 좀 논란이 많았어요. 2번 이상 한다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만 저는 좌욕은 많이 할수록 좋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일단 아플 때 하시고요. 변 보고 나서 하시고요. 사실 좌욕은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 상처 회복에도 도움이 되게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래 할 필요는 없으니까 좀 자주자주 해주시면 좋겠는데, 이게 직장인들, 일하시는 분들은 또 너무 많이 하라 그러면 자주 못하니까 그것 때문에 상처가 빨리 안 남을까 뭐 이런 걱정을 좀 많이 하셔서 제가 2번 이상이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은 드리지만 하실 수 있다 그러면 좌욕을 많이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한 번 하실 때 오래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오래 하신다고 해서 그 효과가 더 좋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3분에서 5분 추천을 드립니다. 한 번 하실 때 3분에서 5분만 하셔도 충분하다. 물론 이제 10분 얘기하시는 선생님도 계시는데 저는 뭐 그렇게 오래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짧게 짧게 자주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얘기하고요. 30분 이상 막 이렇게 오래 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뜨거운 물 하시면 안 돼요. 사실 뜨거운 물 하시면 굉장히 통증도 좀 덜해지는 것 같고, 목욕탕에 우리가 열탕에 들어가면 몸이 나른해지듯이 그렇게 좋아하시는데요. 안 됩니다. 화상이 입습니다. 오히려 더 덧날 수 있기 때문에 뜨거운 물은 안 되고요. 그럼 미지근한 물로 하셔야 되는데 한 37도에서 40도 정도 되는, 손을 넣었을 때 아, 뜨거워 이러면 안 되고요. 따뜻하네 이런 느낌이 드는, 목욕탕에 온탕 느낌이 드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뜨거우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오입니다. 여기 이제 이런 방석이죠. 가운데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앉을 때 통증도 훨씬 덜하고요. 상체 회복도 좋고, 그래서 저는 방석 사용 강추하고요. 저희가 생일 선물로 방석을 드린 적도 있거든요. 우리 <laughs> 수술하신 분이 그날 생일이라 그러셔서 제가 제일 좋은 선물이 뭘까, 항문 수술하신 분께 제 결론은 방석이었습니다. 방석 크게 도움이 되니까 사용하시면 되겠고, 방석은 뭐든 좋습니다. 뭐 동그란 도넛 방석도 괜찮고 뭐든 괜찮으니까 압력을 분산시켜 줄 수 있고 수술 부위의 압력을 좀 덜하게 하는 방석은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좌욕과 방석은 항문 수술하신 분에게는 필수 아이템이니까 절대 강추드립니다.
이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합니다. 미추마취는 척추마취에 비해서 일상회복이 빠르고 심지어 1시간만 지나도 걸어 다니실 수 있고 뛰어다니셔도 됩니다. 마취가 깨는 시간은 사람마다 조금 차이점은 있습니다만 빠르면 30분, 보통 통상 1시간 정도만 지나면 미추마취로 수술하신 경우에는 걸어 다니실 수 있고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하시고 샤워도 하셔도 되고 산책하셔도 되고 수술한 당일이에요. 일하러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일단 두 개 들게요. 네, 일단 원칙적으로는 가능하십니다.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이제 척추마취로 하신 경우에는 당연히 입원하셔야 되기 때문에 다음날 출근이 불가능하시지만 저희 장편한외과에서는 미추마취로 수술하기 때문에 다음날 출근이 가능하세요. 가끔씩요, 통증이 있는 수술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아프세요. 제가 다음날 수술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불가능한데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세모를 드렸는데, 크게 힘든 수술 아니면 당일에 출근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다음날 출근도 가능하시고요. 조금 통증이 야기될 것 같은 수술은 하루 정도는 좀 쉬는 게 좋겠다라고 저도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수술하는 걸 좋아합니다. X입니다. 오해들 되게 많으세요. 사실 OX 퀴즈가 오해의 질문들이 많은데요. 대변은 매일 안 보셔도 됩니다. 저는 3일에 한 번만 봐도 된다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3일이 지났는데도 변이 안 나오면 관장을 하는데, 관장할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50명 중에 한 분? 또는 통증이 좀 있으시거나 항문이 좀 좁으신 분들은 10명 중에 한 분 정도는 관장하시고, 대부분은 3일 안에 변은 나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매일 보시던 분도 수술하고 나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할 때 저희가 대변은 다 제거를 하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있던 변도 없어졌기 때문에 바로 안 나오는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3일에 한 번만 봐도 충분하기 때문에 매일 안 보셔도 됩니다. 가급적이면 안 하시는 게 좋은데요. 사실은 수술하고 나서 1, 2주 정도는 격렬한 운동은 피하라고 말씀드리는데, 골프도 사실 격렬한 운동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테니스, 등산, 배드민턴 이런 거 가볍게 스트로크 치는 건 괜찮습니다만 이게 생각보다 스매싱 할 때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런 경우는 1, 2주 정도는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2주가 지나면 사실은 운동을 하셔도 되죠. 골프 하셔도 됩니다. 혹시나 출혈이 있을까 봐 가급적이면 자제를 하는데, 혹시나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시라면 가능은 합니다만 골프가 생각보다 조금 과격한 운동이라 낫고 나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중요한 거는 고객분의 수술 상태나 회복 상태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정확한 거는 주치의하고 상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항문 수술을 하고 나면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특히 장편한외과에서 미추마취로 수술을 하시면 수술 방법은 다 똑같은데 마취 방법이 달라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1, 2주가 지나면 격렬한 운동 하셔도 되고, 수술한 당일도 가볍게 걷는 거 가능하시고, 심지어 출근도 바로 가능하시고, 다음날 출근하는 거 가능하시고, 일상생활 복귀 가능하시고, 1시간만 지나도 걸어 다니시거나 얼마든지 가능하시다. 조금씩 나올 수 있습니다. 상처 부위에서 피나는 것 때문에 걱정 많이 하시는 분 계신데요. 사실은 뭐 거즈에 조금 묻어나는 정도나 변기 한두 방울 정도 떨어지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보통 한 1, 2주 정도 지나면, 그리고 좀 심한 경우에는 2, 3주 정도 지나면 출혈도 확 줄어들고 진물량도 확 줄어들거든요. 그런데 상처가 완전히 아물 때까지는 조금 조금씩은 나올 수 있습니다. 보통 상처가 아무는 데는 한 4주 정도 얘기를 하고요. 치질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2, 3주에도 상처가 다 아물게 되고, 심하면 뭐 4주에서 6주까지 상처가 조금 늦게 아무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고객분의 상태에 따라 좀 다릅니다만 통상적으로는 한 달까지는 진물이나 출혈이 조금 있을 수 있다는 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소독 안 하셔도 됩니다. 치질 수술은 저는 소독을 권유드리진 않습니다. 심지어 항생제도 드리지 않습니다. 의사들마다 의견이 좀 다르죠. 치료 수술을 농양 수술하신 분도 소독은 안 하셔도 된다고 얘기하시는 분 계시는데, 저는 농양이나 치료 수술하신 분들한테는 소독을 권유드리고요. 치질 수술하신 분들한테는 소독 권유드리지 않고 항생제도 처방하지 않습니다. 자주 안 가르셔도 돼요. 진물 때문에, 거즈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진물이 속옷에 묻어서 조금 냄새나거나 그거 할까봐 거즈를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젖을 때마다 갈아주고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거즈는 상처 부위에 꽉 붙으면 자꾸 찔러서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거리가 떨어져서 꽉 안 끼우셔도 되고요. 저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패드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거즈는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를 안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항생제 좋아하시는 분 많으세요. 항생제를 드셔야지 상처가 빨리 낫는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치질 수술하고 나서도 항생제를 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실제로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는 치질 수술하고 나서 항생제를 처방하시는 분도 계시고, 일부 논문에서는 항생제가 상처 회복을 돕는다 라는 주장도 있으십니다. 그런데 저는 치질 수술하고 나서 항생제 처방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항생제가 너무 오남용 되는 것 같고 내성균 생기는 것 때문에 나중에 꼭 필요할 때는 약발이 안 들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항생제는 치질 수술하고 안 드리는데요. 항생제는 오래 먹을수록 좋다는 건 아니고요. 저는 치료 수술이나 농양 수술한 경우에도 보통 항생제는 2주 정도 드리고 상처 회복 괜찮으시면 항생제 안 드리거든요. 제가 항생제를 처방을 잘 안 하는 편이라서 X라고 하지만, 물론 제 의견에 좀 반대하는 의사 선생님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 질문에는 X를 하겠습니다. 항문 수술하고 나서 상처 관리에 대해서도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거즈는 젖으면 갈아주면 정도 되는 정도고요. 출혈 조금씩, 진물 조금씩 나는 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치질 수술하고 나서는 굳이 소독 안 하셔도 되고 항생제도 굳이 안 드셔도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